안녕하세요. 기독교 교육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어린이달을 맞이해서 또 청소년달을 맞이해서 청소년들을 생각하면서 죄, 주제가 제목이 죄악의 성장과 타락해져가는 인간에 대해서 어, 창세기 이, 이 장, 음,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제가 봉독을 드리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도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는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여기까지 성경을 봉독했습니다. 이게서 사람이 에, 원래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에, 창세기 에, 삼 장에 여기 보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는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죽을까 하노라. 반드시 죽으리라 하지 않고 죽을까 하노라 하고 여운을 남겼어요. 그러니까 뱀이 꼬신 거예요. 여자는 예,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뱀이. 예. 너희는 그걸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돼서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예. 그 모든 걸 분별하고 너희는 예, 하나님처럼 될 수도 있다. 그런 거를 꼬신 거예요. 그러니까 야, 욕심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서부터 보니까 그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될 것 같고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어, 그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어버렸어요. 따먹고 남자한테도 줬다. 그래, 그렇게 죄를 졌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슥 와서 찾는 거예요. 그죠? 그날 밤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이거 왜 숨었어요? 그죠? 예. 그 전에 예, 칠 절에 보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삼았더라. 요거는 뭐냐면 죄를 져가지고 이제 부끄러운 거라, 부끄럽고 빨개 벗은 걸 알게 돼가지고 어, 그 전까지는 잘 몰랐어. 저는 부끄러운 느낌을 감, 감게, 갖게 된 거란 말이죠. 그래서 죄를 부끄러워서 죄를 감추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치마를 어, 엮어서 치마를 삼은 거예요. 그죠? 나무 잎을 가지고. 그리고 어, 이거 보세요. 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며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디 있느냐 그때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그래서 죄를 지면 하나님께 처벌받을까봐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예, 예, 이제 날 죽일 거 아닌가 이제 두려웠죠. 두려웠기 때문에 예, 숨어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렇게 나무 뒤에 숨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소리를 듣고, 그래서 사람은 죄를 지면은 두렵고 또, 어, 또 우선 부끄럽기도 하고 이 두 가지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인류 사상에 옛날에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들었을 때는, 처음에는 또 인간을 만들었을 적에는 어, 지상 낙원에서 에덴 동산에서 평생을 아름답게 살라고 그랬는데 죄를 짓는 바람에 사람에게 죽음을 줬단 말이죠. 하나님이 넌 죽을 것이다. 예. 여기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을, 죄를 짓는 바람에 예, 죄 때문에 죽음이 왔다는 얘기예요. 그전에는 죽음도 없을 건데 이렇게 인간이 죄를 져서 죽음이 왔는데, 그전에는 그러면 동산에서는 옛날에는 예, 아름답다, 신난다, 아 좋다, 즐겁구나, 이렇게 아름다운 긍정적인 그러한 느낌만 받을 수가 있었는데 죄를 짐으로 해서 부끄러운 느낌이 들어오면서 하나님 두려운 느낌을 받게 돼서 부정적인 느낌이 이제 침투하기 시작한 거예요, 인간에게. 예. 그래서 죄를 지면서 이제는 부끄럽고 두렵고 어, 무서워하고 하나님 예, 어겼다고 이제 죽음이 따라오겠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된 거란 말이죠. 그래서 죄악은 언제나 유혹의 단계에서 과감히 물리쳐야 되는 겁니다. 예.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고 하나님 사랑이 있으므로 나를 유혹하는 자가 아무리 꼬시고 신통한 점쟁이처럼 온갖 신비를 환하게 꿰뚫어도 죄악의 유혹에 흔들리면 아담 하와처럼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했습니다. 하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도 하와는 이미 유혹에 한 발 넘어가서 반드시 죽으리라고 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는 죽을까 하노라 라고 반드시 죽으리라고 명령한 것에 대해서, 그 말씀한 것에 대해서 죽을지도 모른다, 혹시 안 죽을 수도 있다는 식의 여운을 남긴 답변으로 빠져들면서 나는 그것을 따먹을 수도 있다는 의사를 간접적으로 사탄한테 비추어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에 뱀이 꼬십니다. 절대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그것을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능력받아 선과 악을 알기도 한다. 하와는 사탄의 그 말에 또 넘어가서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더라. 그래서 먹지 말라는 선과 악을 따먹고 남편 아담에게도 주어 죽음의 이 과일을 따먹고 결코 범죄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범죄에서 한번 빠져 들기 시작하면 점점 교활해지고 갖가지 수단을 동원해서 사탄과 하나가 돼서 자기를 합리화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월달에 청소년들은 이 제 설교를 꼭 들어보시고, 아, 내가 죄에 빠져들지 말아야겠다 하는 거를 느끼면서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죄악은 유혹의 단계에서 애시당초 강하게 물리쳐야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단 범죄를 시작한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신앙적으로 처신할 것인가, 또 한쪽 발만 범죄에 빠졌을 때 얼른 발을 빼야 되고, 또 무릎이나 허리까지 죄에 빠졌다면 몸부림쳐서라도 죄를 뿌리치고, 목까지 깊이 빠진 다음에 죄에서 나오려고 몸부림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죄악의 성장과 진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치매 걸린 사람은 평생 같이 사는 자기 배우자도 몰라보고 너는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이처럼 죄를 짓기 시작하면 영적 치매가 옵니다. 범죄는 예수를 못 알아보게 하고 예수님은 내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사실을 내 삶에서 지워갑니다. 그 증상은 치매 증상과 비슷해서 교회에서 목사님 설교 말씀에 예수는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말에 공감하고 고개를 끄덕거려 놓고도 밖에 나오면 죄악은 혼자 자생할 수 있기에 자꾸 다른 죄악을 불러들여 패거리를 만들어버립니다. 내 인격 안에 죄악이라는 친밀감을 형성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죄악은 자신이 준 쾌락의 대가로 우리의 영혼을 요구합니다. 죄악은 공짜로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 법이 없습니다. 꼭 지분을 요구합니다. 죄악과 계약을 맺어 범죄를 하게 되면 기이한 지난 후에 값비싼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런 것을 알면서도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열정이 사라집니다. 신앙에서 오는 기쁨도 사라지고 어쩔 수 없이 결혼을 유지하고 있는 부부처럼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과 아무런 느낌이 없이 그냥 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죄악이 나에게 주는 그 추악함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양심은 나의 법정입니다. 양심에는 검사와 변호사가 내 안에 함께 있는데 죄악이 시비를 명확히 가리면 검사가 똑똑해야 됩니다. 그런데 죄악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할수록 검사는 멍청해지고 죄악을 변론하는 변호사만 점점 교활해져서 여러 가지 수단으로 동원해서 합리화하고 있습니다. 에이, 다 그런 거지 뭐 하면서 대충 얼버무리고 지지고 볶고 고 삶고 뭉개서 우리 인격과 삶을 죄악으로 이끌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양심의 법정에서 멍청한 검사가 교활한 변호사에게 끌려다니게 되면 그건 죄, 죄야 안 돼 하면 범죄를 호통치고 자제하는 능력이 사라져 갑니다. 에, 그래서 건전할 수도 있는 돈이나 권력, 명예를 죄악을 충족시키는 쾌락의 대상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죄악에만 수렁으로 깊이 빠져들어 그저 세상적 모든 즐거움을 만끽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와도 본문에서 양심을 팔아먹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그 열매를 따먹고 남편에게도 주어서 죄를 짓고 세상을 누리고 특권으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런 경우 남을 위해 착하게 살려고 의도하는 의도마저 버리고 권력을 잡으면 휘두르며 폭력을 행사하지만 죄책감마저도 없어지는 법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피가 나네? 어? 저렇게 해도 피가 나네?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백성을 실험용 생쥐처럼 취급하고 귀중하게 여기질 않고 존경하질 않습니다. 백성을 억누르기만 하는 그러한 위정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또 지성과 명예를 성취한 사람이 횡령을 하거나 성추행을 하고 상식 이하의 추잡한 행각을 벌리고도 자기 잘못을 뉘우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다 부끄럽게 여기는 것도 죄책감이 아니고 재수없이 걸려서 자기 위신이 땅에 떨어져 망신살에 뻗쳤거나 더 이상 특권을 누리지 못하게 돼서 원통에 할지언정 잘못했다는 생각은 없는 것입니다. 뉴스에 나오는 비리, 부정, 부패, 자살, 타살, 강도, 유괴 같은 사건에 대하여 여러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느냐며 분노에 찬 인터뷰를 하지만은 그 사람들도 자기 삶의 어느 후미진 구석에는 비슷한 짓을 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세 번째로 죄악의 말로에 나타나는 증상을 말해볼까 합니다. 범죄를 반복하면 뻔뻔스럽게 변해갑니다. 책임감으로 쩔쩔 맬 때는 죄는, 음, 재범의 우려가 적었으나 어느 정도 타협한 죄를, 죄는 어쩔 수 없지 뭐 하면서 한숨과 함께 양심을 토해내게 합니다. 이렇게 악마에게 팔린 영혼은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서 죄악과 타협하거나 일정 부분 복음을 포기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결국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깊은 수렁에서 발버둥 쳐 나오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거기서 심호흡을 하고 있는 것에 비유할 수도 있습니다. 죄악의 수렁에서 심호흡을 하다 보면 점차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이렇게 세속을 합리화하면서 큰일 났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어떤 범죄는 반복할수록 속이 시원해집니다. 또 남이 잘 되면 배가 살살 아파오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면 왠지 싱거운 음식을 먹는 때처럼 서운해집니다. 그래서 너무 거룩한 것은 조금 손상을 시켜야 적당히 간을 맞을, 음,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증상이 심해지면 내일 죽더라도 오늘만큼은 만끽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정작 자신은 짐승처럼 죽어가는데 오히려 배설할 때처럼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이 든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영혼이 썩어져 무너져 나가는 증상입니다. 처참함을 느껴야 하는 상황에서 홀가분한 심정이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가능한 것은 우리가 죄악과 타협해서 무감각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양심의 심혈이 심해지면 갈등이 납니다. 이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자양분을 먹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죄악이 주는 달콤함을 원하면서 범죄하고 싶은 갈증은 점점 심해집니다. 그래서 나를 장악한 죄악인 기회가 오면 그 상황을 벌컥벌컥 들이켜 맛만 좋네, 아니면 한술 더 떠서 어, 바로 이 맛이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범죄의 길로 빠져들면 쉽게 발을 빼지 못하고 죄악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점점 늘어만 가는 것입니다. 죄악이 내 인격에서 눌러앉게 되면 우리 영혼은 점점 죽어갑니다. 사람답게 살려면 십자가의 기쁨을 느끼고 죄악의 통증을 느껴야 하는데 죄악과 타협하면, 타협하면 그 반대로 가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죄를 짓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부끄러운 걸 몰랐어요. 그때는 벌거벗었어도 당연한 거로 생각하고. 그런데 죄를 지면서 죽음과 이 부끄러움, 두려움, 부정적인 느낌이 우리한테 왔다는 겁니다. 예. 그걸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죄 대, 어? 죄의 대가로. 그래서 죄악과 타협하면 우리는 안 됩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소망하던 대로 기껏 돈이나 모으고 명예를 이루고 또 권력이라도 잡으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속적으로 모든 것을 성취했더라도 신앙이 없다면 짐승의 삶에 가깝다는 것은 죽을 때까지 깨닫지 못합니다. 자신이 예수처럼 부활하리라는 것을 더 이상 믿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죄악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지 못합니다. 따라서 죄악과 타협하고 살면 부활이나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것은 잊어버리게 됩니다. 결국 범죄의 말로는 단순히 어느 누구도 결코 행복할 수 없다는 차원을 넘어서 모두 멸망으로만 가는 길입니다. 네 번째, 우리는 죄악과 맞서서 싸워야겠습니다. 죄악에게 영혼을 팔면 하나님께 얻은 축복이 물거품이 됩니다. 그래서 죄 짓는 순간에도 하나님과 나 자신 관계를 또 올려야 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구원할 능력이 없고 오로지 주님만이 나를 위해 생명을 바친 그분만이 나를 수렁에서 구해줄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 사랑받던 때 추억 등을 생각하면서 달짝지근하게 느꼈던 죄악의 썩은 냄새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토해내야 됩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생각하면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열정으로 도움을 청하면서 죄악의 진행을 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 약속하고 맹세했던 신앙의 순수함을 상기하면서 죄를 회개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고 죄를 끊고 주님께 올바로 돌아갈 수 있는 강한 힘을 주십사 하며 기도를 하면서 부정적 사탄의 침범과 사탄이 부추기는 그 죄악과 싸워서 이겨나가도록 해야 됩니다. 죄악과 맞설 용기가 없다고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악의 구렁텅이에, 죽음의 구렁텅이에서 나약한 내가 죄와 맞설 강한 힘이 없을 것이란 약한 생각을 버리고 단호히 끊어버려야 됩니다. 그런 타락의 장을 인생 역전, 신앙 역전의 장으로 바꿔, 가감히 바꾸고 예수의 십자가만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의 군사가 돼서 죄악의 폭탄이 나에게 떨어지고 박혀도 십자가 예수의 보혈로서 상처의 흔적도 없이 씻어버리겠다는 강한 의지로 죄악의 썩은, 썩은 곳을 우리는 도려내야 됩니다.
주님을 위해 순교할 정신까지도 각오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용기 있는 기도에 돌입합시다. 또 그게 잘 안 되면 금식기도 삼 일을 실시해서 오늘 결심을 하고 내가 죄와는 앞으로는 타협하지 않겠다, 이러한 마음을 굳게 먹고 금식기도를 삼 일 하든가, 아니면 기도원에 들어가서 일주일 동안 철야기도, 아니면 열흘간 보름간 철야기도에 돌입하는 등 강한 결단을 하고 회개의 기도에 몰입하면서 영적 스승이 될 수 있는 강력한 영적 지도자 목사님을 찾아서 그런 분과 상담하면서 기도를 받으면서, 아니면 담임 목사와 상담하면서 천하유복의 기회로 삼아 죄악에서 승리하고 십자가 군병이 되어서 죄에 물들어가고 죽어가고 있는 자신의 영혼 회복을 위해서 앞으로 회복돼서 간증하면서 복음 전파 사업에 진실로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회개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 시간을 별도로 정하고, 오늘은 범죄, 죄악의 성장과 타락해져가는 인간이 왜 이렇게 됐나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 죄에 빠지면 안 되겠다. 죄에서 발을 빼야겠다. 또 부정적인 느낌이 올 때, 나쁜 일을 바, 발생했을 때 우리는 거기에 동참하지 말아야겠다. 얼른 그 자리를 피해야겠다. 이런 거를 알면서 오늘은 여기에서 어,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청소년들 오월달 좋은 한, 한 달이 되기를 진실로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나 부정적 느낌에 직면할 수 있으나 그 느낌 머물지 말고 지금 당장 날려버려라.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고난 보혈을 바라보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네. 부정은 물러가고 흥정과 하늘 평화 옵니다. 누구나 유혹을 뿌리치기 어렵겠지만 그 유혹 머물지 말고 지금 당장 날려버려라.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고난 보혈을 바라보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네. 유혹은 물러가고 소망과 하늘 평화 옵니다. 늪속에 한 발을 빠진 자는 즉시 발을 빼야지. 다른 발도 죄의 늪속을 밟으면 정말 위험해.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고난 보혈을 바라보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네. 예수께서 날 구하사 평탄 길로 인도하시네. 예수께서 날 구하사 평탄 길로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